취미탐험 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탐험대장 곰씨이고요. 오늘 취미탐험은 켄다마입니다. 지난 토요일이었죠. 십이월 십구일 CKJ 이공이공 온라인 대회가 진행됐는데요. 선수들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줬고 우리 대원들도 잘 시청해줘서 행사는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쉬운 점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성과와 보람이 훨씬 더 컸어요. 가장 아쉬웠던 것은 당연히 장비와 환경이었죠. CKJ 천안 켄다마 잼의 의미를 살리기 위해서 천안에 있는 룩비욘드 공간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노트북, 조명, 뭐 웹캠 이런 장비들을 몽땅 가지고 갔습니다. 거기서 열심히 세팅을 하고 진행했지만 최적화되어 있지는 않다 보니까 저희가 보는 화면은 끊기지 않지만 유튜브로 보여주는 화면들이 조금 원활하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장비나 환경은 개선될 수 있는 여지가 확실하게 있는 거고요. 더 어려운 점은 선수들의 참여와 진행인데 그 부분에서 나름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가 빅터님과 함께 진행도 하고 그와 동시에 화면 조작까지 해야 되다 보니까 원활하지는 않았겠지만 그럼에도 즐겁게 참여해주고 재밌게 봐줘서 그런 빈틈들이 많이 메꿔진 것 같아요. 가장 좋았던 것은 참가한 선수들이 열심히 준비했다는 것이 느껴졌고 진행하는 내내 저희도 즐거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언택트 상황이 얼마나 더 지속될지는 가늠하기 어렵겠지만 어떤 상황이든지 이번에 온라인 대회를 진행했다는 것이 정말 큰 의미가 있어요. 만약에 언택트 상황이 완화가 되어서 오프라인 대회를 한다고 하더라도 온라인 대회를 더 꾸준하게 하면은 어디서든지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고 심지어는 해외에서도 참여를 유도할 수 있겠죠. 부디 해외에서도 참여하는 그런 켄다마 온라인 대회를 한국에서 진행할 수 있길 고대해 봅니다. 자, 그럼 대회가 어땠는지 하이라이트를 보실게요. Go go!
김혜영 박찬웅,
선수, 박찬웅 선수, 김민석 선수.
김민석,
주머니 숨는 여유. 오! 이렇게 하면 바로 나 성공! 자, 이렇게 해서 일 대 일입니다. 오, 이게 치열해요. 아, 지금 날아갔어요, 지금. 오! 자, 이제.
세 번 더 해보세요.
나이스!
자, 김민석 선수.
아! 준비.
오, 가볍게 바로 성공.
오, 성공. 자, 박찬웅 선수.
자, 박찬웅 선수 화이트.
천천히, 천천히.
아! B컵 리버스 베이스컵!
와!
나이스! 좋았어.
성공, 성공한 거 맞죠?
성공했죠?
네.
좋아요. 자,
다음. 오!
다운!
아,
오케이! 박수, 박수.
야!
쌍기술, 기술.
지창권, 황수민
자, 자, 멋있는 기술이 Rising Dragon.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 유연해요. 여유, 여유, 여유가 있어요. 오케이. 오! 이야. 좋았어요. 다음, 다음. 오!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성공했습니다.
자, 어, 자, 이창권 선수. 아, 이재호 선수 성공하면은 점수 가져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창권 선수.
그?
오.
오! 오!
야, 처음 봤어, 처음. 아, 네.
오!
야, 이게 따라잡고 있어요.
치열합니다. 삼.
침착하게.
어, 가벼운 손으로 스파이크. 자, 황수민 선수 먼저예요.
어, 이게 어려, 뭐, 안 해봤는데 어렵네.
오케이. 자, 아직 나가지 마요. 아직 나가지 마요. 아직 나가지 마요. 자, 이재호 선수. 어, 나가버렸네. 자. 오, 이재호 선수 성공했어요. 자, 이창권 선수.
와!
오케이. 자, 둘 다 빠이빠이. 황수민 선수 빠이빠이.
이재호 선수는 된 겁니까, 그럼?
<laughs> 네. 자, 이재호 선수. 네, 자.
야, 야,
행운 축하드립니다. 육.
방어를
잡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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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이재호 선수 방어를 성공했어요. 방어를 성공한 축하드립니다, 이재호 선수.
시작! 베이스컵 성공. 자, B컵. B컵 스파이크. 좋고요. Flying chop 성공. 이즈버드 스파이크 좋아요. 반대손 B컵 성공. 스파이크 성공. 어라운드 아직이에요. 어라운드 셋. 아직이에요. 자, 어라운드 셋. 편하게 성공.
B컵 리바운스 base cup. 굉장히 빨라요, 지금. 오케이, 성공. Airplane. 아직이에요. 좋아, 좋아. 충분해, 충분합니다. 충분합니다. 좋아요.
스피드.
체스트. 올랐어요. 좋아요. Candlestick.
스틱.
오케이. 스윙 스파이크. 다 외워서 하고 계시네요. 지금 좋습니다. 무식하면 열 번.
네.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네, 됐고요.
정확했습니다. 자, C컵.
오른쪽 컷. 오케이, 펭귄 캐치.
성공.
펭귄. 오케이.
오케이. 자, 일 분. 딱 일 분이고요.
일 분.
일 분 공공 오육. 와, 굉장한 기록이에요, 지금. 그렇죠.
네, 좋아요.
Candlestick. 자, 스윙 스파이크. 오케이. 자, 끝까지 보시고, 끝까지, 끝까지. 좋았어요.
이지버드 스파이크.
이지버드 스파이크. 침착하게 신발 나오세요. 잘했어.
그렇죠.
반대손 B컵.
반대손 픽업. 반대손 픽업.
나이스. 스파이크, 스파이크. 아! 좋아요.
그,
Around Japan. 오, 바로 이어가는 모습 좋아요. 아, 안 들어갔네요. 자, 화이팅. 자, 끝. 준비. 시작. Around the world. 네, 얼스타 바로 오케이, 제로스틱. 버드 스파이크. 안 바로 가나요? 좋아요. Base cup 더블 스파이크. Nice. 자, one turn airplane. 어호호!
반대손 스파이크.
반대손 스파이크.
어, 양손 연결해서.
바로 외웠어, 외웠어. 자, 이제 gunslinger 스파이크. 오! B컵, two B컵 스파이크. Nice! 과연 X!
아니, 아까 이렇게 하지.
B컵, 아, 뭐, B컵, nice! 어, 더블 스파이크!
연결 동작만 연습해서 그런가 보다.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Nice! 자, 이제 콜드 피자. Nice!
나이스.
자, third plane, third plane.
자, 이제 두 개 남았어요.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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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플레이.
하고 이제 rising grabber.
마지막.
진짜,
나이스.
일 분 십이 초, 일 분 십이 초.
일 분 십이 초. 이야. 일 분 십이 초.
이야. 선수.
자, 이제 한지현 선수, 이재호 선수.
초.
요 두 분 해야 돼요.
화이팅!
전.
좋아요, 예시.
What are you afraid to lose?
오케이.
Don't hold back, just let go.
그 원더맨 스파이크.
Let it go.
좋아요. 루나인.
I'm just trying to let you know, let you know, let you I'm trying to show you things that you've been missing.
좋아요. 원턴 라이트 아웃 이중속. 삼 초 일, 이, 삼, 오케이. 좋아요. 핸드 스파이크. 핸드 컷 스파이크.
I wanna give you the love you know is meant to be.
좋아요. 루나인. 좋아요.
Show you the things that you've been missing.
원.
Let me be the one to make your world complete.
나이스.
I could be the sun, I could be the moon, I could be the one to light the sky and guide you through.
덴마크였나요? <laughs> 자, 자, 브랜드와 오뎅맨입니다.
If I had a chance, yeah, I would take you stay up away far from me, yeah, you will understand.
오! 오! 황재현 선수! 자, 전담 얘기해주세요. 황재현 선수. 어떠신가요? 꽤 재밌어 보이죠? 실력과 경험을 떠나서 모두가 참여하고 즐길 수 있도록 빅터님, 은영님, 일기월드와 저가 고민하면서 만들어 봤는데 저는 한 십 점 만점에 칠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로 줌 화면이 끊기는 것은 유튜브에서만 그랬고 중계진과 선수들이 보는 화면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줌 화면만 따로 녹화를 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을 챙기지 못해서 많이 아쉽습니다. 아무쪼록 참여해준 모든 대원들에게 감사드리고요. 수상한 대원들도 축하드립니다. 켄다마가 이색 스포츠로서 자리를 잡는데 여러분도 한 몫을 한 것이니까요. 자부심을 가지셔도 좋습니다. 앞으로도 정말 잘 부탁드립니다. 아, 정말 생각할수록 감동인데요. 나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정말 정말 특별한 거예요. 아, 그리고 아낌없이 협찬해주신 모든 파트너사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오늘 탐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즐거운 탐험으로 같이 놀겠습니다. 또 볼게요. 빠이빠이.
You can trust all the love that I come with. Ain't gotta worry about the thing I gotta cover. If you fall, you know I'll catch you. The writing's on the wall, you gotta read it for yourself. I never let you down. So open your heart to me. Baby, you've got to believe.